항상 찾는 중이다. ways, 방법을. to increase, 증가시키기 위한 거야. 즉 향상시키기 위한 거야. productivity, 생산성을. is가 동사고 which는 주격관계 대명사야. 당연히 선행사가 단수였겠다. 그 생산성이라고 하는 것은 ratio, 비율이야. 비용 대 결과물. 생산에 있어서. 뭔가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 들어간 비용 대 결과물의 비율. 이것을 생산성이라고 해. 이 얘기 아니야? 맞지? <laughs> 생산성 향상 방법을 찾고 있고 생산성이라고 하는 것은 비용 대 결과야. 아담 스미스. 야, 이제부터 이거 친해져야 돼. 이 아저씨랑. 아담 스미스. 니네가 뭐라고 배웠냐면 보이지 않는 손. 시장경제. 자유시장경제 하신 분이야. 그 스미스 아저씨야. 알았지? 자주 나와. 아담 스미스는 쉼표. 그 다음에 뒤쪽에 또 쉼표. 시간이 없는 경우에 쉼표 쉼표 안에 건 안 읽어도 좋아. 읽어도 좋아. 스미스는 묘사했다. 우리는 읽을 거야. 뭐를 묘사했냐면 방법을 묘사했다. way, that. 완전 불완전만 보자. that 접속사인지 관계대명사인지 보자. 생산이라고 하는 것이 could be made. 만들어지다, 수동태. 수동태 문장은 어떤 문장이야? 완전한 문장이야. 자, made 사역동사다. 사역동사 목적어 원형이나 형용사 기억나지? 오형식 동사 어떻게 돼? 사역동사 목적어 원형이나 형용사야. 능동수동 상관없어. 사역동사가 능동태건 수동태건 상관없어. 사역동사라는 정체성이 중요해. 정체성이면 보어에 그냥 형용사 오는 거야. 얘가 보어라는 이야기야. 그냥 넘어가도 돼. 해석만 해도 돼. 자, 완전한 문장이니까 얘는 접속사 that이었어. 이 접속사 that이 way를 수식해주고 있다. Known as, known as. 선생님이 아까 엄청 강조했지? as 앞에 known이라고, 알려진, 피피라고. 노동의 분업이라고 알려진 거야.
아담 스미스라고 하는 사람은 쓴 거다. 뭐를 썼냐면 시간에 관해서 썼어. 언제? Manufacturing, 제조업. 제조업이라고 하는 것이, 제조산업이라고 하는 것이 언제 새로워지는지에 대해서 글을 쓴 사람이야. 이 사람. 아담 스미스는 노동 분업이 효율성, 생산, 생산의 효율성을 가져다 준다. 이런 내용이었어. 그치? 효율성에 대한 이야기야. 각각의 노동자가 specialize in까지 암기하자. Specialize in까지 암기하자고. Specialize in이야. Specialize in, 전문화되다라는 거야. 각각의 노동자들이 전문화되었기 때문에 그 또는 그녀는 can work, 일할 수 있어. Much faster, 훨씬 더 빠르게 일할 수 있어. 더 빨리 일할 수 있어. Without, 하지 않고, 없이도 되고 하지 않고도 된다. 바꾸지 않고, 하지 않고, 바꾸지 않고. From A to B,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는 뜻이야. 한 가지 업무에서 다른 업무로 바꿀 필요가 없어. 예, 전문화, 빨리 일함. 어, 전문화 노동분업은 같은 이야기지만 생산성 향상에 대한 이야기인지는 아직 모르겠어. 관련이 없지는 않아. 근데 정확하게는 모르겠어. 맞지? 지금 열 명의 노동자들이 생산할 수 있었어. Thousand of pins a day, 하루에 수천 개의 핀을, 핀 수천 개를 만들 수 있어. 즉 엄청난 향상이야. 생산성에. From 어디서부터 출발한 거야? 이백 개로부터 출발한 거야. 이백 개로부터 출발. 그들이 would have produced, 생산했었어. 이전에. 그들이 이전에 생산했어. 뭐를? 목적어가 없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여기 빠져있고 이렇게 선행사가 되는 거야. 그들이 전에 이백 개 생산했던 것부터 생산성에 이만큼이야. 다 됐지? 자, 처음에 몇 개 생산했다가 이백 개 생산했다가 지금 몇 개 생산한다고? 수천 개 생산한다고 했어. 이해가 된 거지? 여기까지.
한 명의 노동자는 한 명의 노동자가 모든 이러한 일을 할 수 있어. 한 명의 노동자가 모든 이러한 일을 할 수 있어. 한 명 노동부, 한 명 노동자 모든 일함. Make twenty pins in a day. 하루에 이십 개. 이십 개. 자, 숫자만 봐봐. 이백 개에서 수천 개가 됐어. 열 명이 일할 때. 얘는 한 명이 이십 개야. 순서가 어떻게 돼? A야, B야, 비에이야. 비에이일 수밖에 없겠지? 그치? 흐름이 그렇게 가야지. 근데 얘가 제일 처음이라는 보장은 없어. 그러나 이 일은 이 일은 be divided, 나눠지는 거야. 나눠지는 거야. into 뭣으로? 그것에 separate, 별개의 과정으로 나눠줘. 별개의 과정으로 나눠줘. With 있고 with 있고 그 다음에 ing 한번 찾아볼까? ing 한번 찾아봐봐. 찾았어? A number of workers each performing. 찾았어? ing? 여기야. 이게 바로 with 목적어 ing라고 하는 부대 상황을 나타내 주는 거야. 부대 상황이야. 뭐뭐 하며. A number of는 많은이라는 형용사라고 했다. A number of는 형용사야. 많은 노동자들 각각이 한 가지 일만을 수행한다라는 거지. 자, 보시다시피 여기에서 내용이 나눠졌어. 여기는 분업화 안 된 거고 여기는 분업화 된 거야. 맞지? 그럼 얘가 분업화라고 했지? 여기 분업화였었잖아. 그럼 어떻게 돼? B랑 A. B의 끝부분과 A의 윗부분이 맞았다고. 이렇게 두 개가 어울렸다고. 여기는 B 분업화지? 그럼 여기 B 분업화가 나와야 되는 거야. 얘 분업화 안 된 이야기인 거잖아. 이해된 거지? 그럼 얘가 분업화 아니면 되는 거야. 얘가 여기 비분업화가 쏙 들어가게 되는 거야. 여기가 한 명이 모든 일함 비분업화, 여기 분업화 이렇게 되는 거라. 내용 이해됐어? 자, 가자. Making most manufactured goods involves 이렇게 됐지. 자, involves가 포함하다야. 동사에 s 붙었어. 얘 주어 아니네. 얘 복수잖아. 그럼 얘가 주어네. 단수. 동명사 단수. 대부분의 제조된 굿즈, 상품을 만드는 것은 몇 가지 different, 다양한 프로세스, 과정을 involve, 포함하고 있다. 사용하여, 분사, 다양한 기술을. 스미스의 예시는 어? 뜸이따더띠 반가워요. 반가워요. 뜸이따더띠 여기 떴군요. 뜸이따더띠. 이제 확인 사살만 갑시다. 십이에이인 거죠? 오 번. 이제 확인 사살만 가겠습니다. 핀의 제조는 제조다라는 거예요. 제조. 와이어, 철사. 철사가 straightened, 곧게 되는, 일, sharpened, 날카롭게 하는, 이. 그 다음 머리가 is put, 붙이는, 그 다음 그것이 polished 하니까 다듬어지는, 이렇게 됐었어. 이렇게 된다. 이렇게 하고 한 사람의 이 모든 일, 여기 이 모든 일이 몇 가지야? 하나, 둘, 셋, 넷, 셋, 네 가지. 그치? 네 가지 일. 그게 바로 에이씨. 네 가지 일. 그게 여기 바로 모든 일. 이렇게 연결이 됐다라는. 수고하셨습니다.